네, 안녕하세요. 열정코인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십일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 십구 분 지나가고 있고요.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한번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꼭 입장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역대급 불장 꼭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자, 비트코인이 일억 이천만 원을 돌파한 시장이에요. 정말 매일매일이 수익 파티입니다. 파티. 오늘도 수익난 종목부터 투명하게 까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십일월 십일일 바로 어제 피스네트워크 십육 퍼센트, 스페이스 아이디 십삼 퍼센트, 이어 프로토콜은 무려 삼십오 퍼센트, 그리고 하이파이 십칠 퍼센트, 그리고 오늘 아침이죠. 오늘 아침 아발란체 구 퍼센트, 앱토스 삼십오 퍼센트예요. 그리고 솔라나는 무려 오십오 퍼센트, 비체인 십이 퍼센트, 이더리움 이십 퍼센트, 온톨로지 가스 이십삼 퍼센트, 아발란체 오전에 이 차 목표가 체결되면서 십사 퍼센트, 하이파이 이십이 퍼센트로 오늘도 이백오십일 퍼센트 수익 달성했습니다. 단 열두 개 종목으로요. 정보방 입장하셔서 요렇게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제가 누누이 말했죠. 지난달부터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반감기 지나고 미국 대선이 끝나면 십일월부터 본격적인 불장 시작된다고요. 제 말 듣고 정보방 빠르게 입장하신 분들 보여드린 수익 전부 다 똑같이 가져가셨어요. 반면에 제 말 안 믿고 눈 가리고 귀 닫고 있어서 지금 와서 일찍 들어갈 걸 후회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이런 분들 집중하세요. 괜찮습니다. 지금이라도 제가 고정 댓글에 정보방 편하게 입장하셔서 구경할 수 있는 기회 오픈해 놨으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입장 편하게 하세요. 지금 여러분들 역대급 기회 시장에서 폭발적인 수익 증명하면서 우상향 계좌 야무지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시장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오늘 진입한 종목은 뭐냐, 바로 자, 세타퓨엘이에요. 세타퓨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아발란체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훨씬 더 뛰어넘을 코인이에요. 아시겠죠? 단기적으로 집중해서 무조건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일봉으로 이렇게 보면요, 미리 그어드린 요 가로줄 보이실 겁니다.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어떤 거죠? 단기 주요 매물대예요. 자, 이 해당 매물대들은 강력한 지지나 저항으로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현재 고점 대비 팔월 초까지 쭉 연이은 하락 이후에 이 육십팔 원 부근과 구십삼 원 매물대 사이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박스권 횡보가 이어져 온 것을 볼 수 있어요. 이후에 십일월 초에 약간의 긴 하락이 쭉 이어졌지만 이 육십팔 원 정확하게 매물대 지지 반등해주면서 현재 반등세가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반년 넘게 이 구간 동안 계속 이 초록 색깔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쪽에 있었던 이 캔들이 이제는 위쪽으로 돌파해주면서 지지에 안착을 해주었고요. 지금은 매물대 위쪽으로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주었습니다. 지난달 초에 이 부분 보시면요, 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돌파 테스트와 더불어 이 구십삼 원 매물대 돌파해주려는 모습이 나왔었지만 실패하고 떨어졌죠. 현재는 이런 불장에서 이번에는 더 내려온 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완벽하게 넘어주고 현재는 이 구십삼 원 매물대까지도 돌파해주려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박스권 횡보를 해주고 있을 때 축적된 거래량을 보시면요, 시월 초에 발생한 요 구간의 매도 거래량을 빼놓고서는 대부분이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이 현저하게 많이 축적되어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빠져나간 거래량은 하락 대비 거의 없어요. 이 말은 곧 박스권 안쪽에서 횡보를 이어오면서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을 축적하였고 가짜 하락을 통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서 본격적인 시세 폭발을 만들어내긴 직전이라는 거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아직 대폭등이 나오지 않은 이 세타퓨엘은 아주 높은 확률로 구십삼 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단숨에 백이십오 원대까지 단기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라는 거죠. 그리고 수많은 코인들이 많은 거래가 터지고 있는 지금 이 백이십오 원 매물대를 넘어서 전고점 부근에 있는 주요 매물대인 백육십오 원까지도 정말 초단기간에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정말 좋은 자리임을 여러분들 놓쳐서는 안 됩니다. 지금과 같은 불장에서는요, 이렇게 큰 폭등이 아직 나오지 않은 코인들 위주로 더 봐야 더 큰 손익비를 챙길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 타점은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제가 달아놓은 링크 입장하셔가지고 이러한 폭발적인 수익들, 아직 급등이 나오지 않은 코인들 기회 빠르게 챙겨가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세타퓨엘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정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